안녕하세요. 위크열쩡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실버 버튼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그동안 요청이 정말 많았던 체중감량 운동이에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아침 공복 체중이랑 눈바디 비교도 해보았어요. 홈트 영상은 체중감량으로 유명한 에이핏님의 단기간 역대급 체중감량입니다. 체중에 신경 쓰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번에 출산을 겪으면서 체중도 많이 올랐고 한 달 동안 거의 굶다시피 했는데도 체중이 정체되어 있었어요. 가사노동과 육아는 물론 정말 지치고 힘든 거지만 전체적인 활동량이 적고 실내 집안이라는 공간이 한정적이어서 그동안 벌어진 근육들과 운동 부족으로 기초대사량이 엄청 낮아진 걸 느꼈어요. 운동을 해야 하는 시점이구나 싶었습니다. 가벼운 유산소로 시작하라는 정보가 많아서 추천받았던 유산소로 정했어요. 하지만 가볍지 않았어요. 비포 애프터 보여드릴게요. 아침 공복 체중을 매일 쟀는데도 감량이 눈에 확 보였어요. 일주일 동안 총 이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눈바디도 보여드릴게요. 유산소 운동이어서 체지방이 많았던 뱃살, 대퇴부가 확실히 빠지는 게 눈에 띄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탄력 없이 처졌던 살들이 탄탄하게 라인이 잡혀가는 느낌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몸이 전체적으로 가벼워졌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운동 후기입니다. 저녁 식사 한 시간 반 후 운동했고요. 하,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십 분이 잘 가는 편입니다. 에이핏님 다른 운동들은 거의 삼십 분짜리가 많아서 마음먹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건 진짜 할만했어요. 점핑 스쿼트, 런지 동작이 많습니다. 하체 운동 자신 있는 분들 추천드려요. 전 자신 없는 동작들이 많았는데 또 하다 보니까 됩니다. 점프 동작들이 많아서 층간소음 우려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동작을 층간소음 방지 동작으로 바꿔서 했어요. 하지만 잘 빠졌습니다. 하루 마무리하는 홈트로 딱 좋아요. 땀 빼고 씻고 꿀잠. 전 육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식사 후 운동이었지만 운동 후 식사를 추천합니다. 사르르 녹아있던 근육들이 다시 생기는 느낌, 기초대사량이랑 체력도 좋아진 게 느껴졌어요. 집콕하는 제가 이 정도로 빠지는 거면 일하고 일상생활 하시는 분들은 더 빨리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식단은 항상 물어보시는 질문인데 따로 하지 않고 일곱 시, 열두 시, 여섯 시쯤 대충 탄단지 있는 걸로 잘 챙겨 먹었습니다. 가끔 육퇴 후 야식도 즐겼어요. 기다려주셨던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살도 많이 찐 김에 그동안 추천해주셨던 운동들도 시험삼아 많이 해보려고 해요. 안녕.